어때? 좀 세 보이나? 이거 봐라. 옷이 약간 이런 옷이야. 섹시하지?
다쁘 내놔.
여기도 약간 크롭이야. 이따가 육회 먹으려고. 나 뱀파이어라서 익은 거 잘 못 먹거든. 지금의 나로 말하자면 약간 헬타 이럴 것 같은 느낌? 티셔츠도 사실 크롭티야. 남자들을 홀리는 살인 윙크. 바로 이렇게 윙크 날리면 뻥 가지 그냥. 주둥이 찢어버리기 전에 닥쳐. 내가 이렇게 한 번만 하면 심장 자꾸 쓰러지더라고 남자들이. 오오오! 오늘은 피가 뚝뚝 흐르는 육회를 먹어야 기분이 풀릴 것 같아.
피가 아니고 고기가 모자란 거 아닌겨.
치, 여기 자세히 보면은 송곳니 날카로운 거 안 보여? 안 보이면 말고. 안 보여줄래. 보지 마.
후후후후후.
돼지가 어떻게 울더라? 어이 어이 어이. 야, 하찮은 귤대장아.
거의 와인 삼겹살이네 옷이.
오늘 컨셉 와인 삼겹살이냐고? 재미없어. 지겹다 지겨워 남자들의 이런 관심.
다쁘 내놔 이 뱀파이어인 척하는 돼지년아.
저 새끼 천해. 하나 닮았다고? 어딜 하찮은 인간을 나랑 비교해? 비하?
다쁘야 우리나라가 총기 합법화 아닌 거에 감사해라.
총? 총알 같은 거 나한테 안 통해.
돈가스에 고추장 발라드실 것 같은 분이 푹 좀 웃겨네요.
202개 고마워. 책상이 좀 약하네.
뿌야. 근데 이 드라큘라년 대단하네. 귀걸이는 십자가 차고 왔어.
모르고 있는 게 있는데 우린 십자가를 무서워하지 않아.
살 빠지는 걸 무서워하네.
다쁘 이쁘야 107개 고마워. 대신 성수 뿌려줄게. 내 뱀파이어 식단 드디어 왔다. 족감들이 먹는 육사시미. 족감들은 이런 것도 먹는데 이게 뭐지? 이런 날계란 나쁘지 않아. 뾰록 짜는지 너희들이 궁금해하니까.
성수 마시고 귀걸이는 십자가 차고 거기에 육회에 마늘 들어간 거까지 처먹네 뭐냐 너.
이건 기름장이라는 거고 요거는 왠지 잘 섞어줘야 될 것 같아.
냄새 나쁘지 않은데?
처음 먹는 건데 자연스럽네.
그래, 내가 연륜이 있지.
뿌야. 시바 뱀파이어가 탄수화물을 먹네.
혹시 삼두 프로틴 정보 좀 알 수 있을까요?
그만 물어봐. 나 밥 먹어야 되니까. 콜라 따라 마셔야지.
근데 먹는 식성은 뱀파이어가 아니고 기생수 같은데.
어디 한번 먹어볼까? 아주 날것 그대로군. 오, 이건 뭐지? 오, 쉣! 이거 마늘이잖아! 하지만 괜찮아. 나 327년 동안 너무 쉽게 살아온 것 같아.
할로윈 끝이다 이년아.
꾹 참고 먹어보자. 확실히 마늘은 좀 힘드네. 쥐약이야, 쥐약.
뱀파이어 피부 차가운데 땀이 왜 나냐?
혹시 여기다가 이렇게 싸먹는 건가?
12시 되었으니까 컨셉 그만하자. 뿌야.
맛있다.
마늘 먹고 성수 먹고 귀걸이 십자가에 피부는 차가운데 땀 닦는 뱀파이어.
야, 뭐라니? 밥 먹는데 말이 너무 많다. 이것도 한번 먹어볼까? 이건 좀 먹어볼게요. 무슨 맛이지 이거? 딱 한 입만 더 먹어보자.
뿌야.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
그냥 미친 게 아니야.
뱀파이어 3대 500치게 생겼네.
도전해볼게 다시. 도전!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지?
안녕하세요. 올 때마다 드시고 있네요.
요것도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족간들이 손재주는 좋아. 잔재주가 좋아 확실히. 이제 편하게 먹어도 되겠다. 다 파악했어. 어떤 음식들인지. 요런 것도 줬는데?
뿌야.
이거 뭐에다 먹으라 준 거지?
돈가스 아세요? 돈가스 잘 먹게 생겼는데.
나 돈까스 그런 거 못 먹어.
키키키키으 지능 낮은 건 똑같네. 키. 앞니에 고춧가루 꼈어. 뱀파이어랑 인간 차이가 먹을 때 옥수수 보이는 거냐?
난 성에서 10년 동안 겨울잠 자다 나왔어. 나 10년에 한 번밖에 안 나가 밖에.
10년 동안 돈가스 500번은 시켜먹은 것처럼 생기셨어요.
와사비에 찍어 먹어주세요.
그게 뭔지 모르겠는데 없어.
그야. 그냥 다 족가고 편하게 돈가스 먹을 걸 하고 후회한다. Yes or 어짜스.
근데 얘 뱀파이어로 시선 돌려놓고 오지게 많이 먹음.
으.
뱀파이어도 콜라 맛있게 처먹겠다고 얼음 동동 띄워서 먹네 키키키읒.
어머머머, 나 실수로 사다리를 껐다. 잠깐만. 오늘 족간 선비 언니다. 아! 선비 언니는 족간이 아니구나. 다른 종족이었지?
납족간이야.
<laughs> 납족간.
설마 유유.
나는 납작이 임선비다! 맞아. 납족간이라는 신비로운 종족이었어. 그 종족들에 대한 정보는 잘 모르긴 하는데 살짝 흥미롭다고 해야 될까? 재밌어.
근데 다쁘 오늘 메이크업 존예인데 행동이 진짜 시발.
일단 우리 마미 뱀파이어한테 혼날 수도 있기 때문에 밥상은 좀 치우고 올게, 족간들아. 아, 씨발. <coughs> 아씨, 이거 탐사수가 아니라 탐성수잖아. 누가 갖다 놨어 이거? 나. <coughs> 어떤 족간이야. <coughs> 나.
치즈 못 뜯는 거도 그렇고 물 처먹는 거도 그렇고 뱀파이어는 지능이 낮나요?
족간들 어떻게든 나를 까내리려고.
K 태풍 님 별풍선 야 송혜교.
왜? 한 200년 전에 쓰던 이름이 송혜교였어. 그 후에 쓴 이름이 전지현이었나? 미친 새끼가 이러. 그 후에 김태희 썼었고.
성자과 성령의 이름으로 뒤져라. 푸토바이타면 666개.
줘야 탄다. 어딜 건방지게 족간이.
666개 감사합니다. 뿌, 뒷부야 옛다.
야, 뒤에 타던가? 오토바이 같은 거 필요 없어! 여기 까리.